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절에서 32절로 기도하면 너희 기도를 들을 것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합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에 성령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고 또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온라인으로 같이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바로 요시야 왕, 바로 12년째 해에 종교개혁을 시작할 때에 그때부터 예언의 사역이 이제 시작이 되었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여호아하스 왕, 그리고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왕, 즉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고 난 뒤까지 계속해서 사역을 감당했던 선지자였죠. 이제 이때는 오늘 말씀은 시드기야 왕 때의 말씀이 선포된 것이죠. 시드기야 왕 때는 이미 이전에 여호야김 왕 때 포로로 1차로 끌려갔고, 바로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이 그때에 포로로 갔고, 2차 때 여호야긴 왕과 그리고 석공들, 목공들, 건장한 사람들, 또 성전에 있는 기물들이 다 2차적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그리고 기물들도 다 빼앗긴 그런 상태에 시드기야 왕 때에 예레미야에게 오늘 말씀이 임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의 말씀은 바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는 내용이고, 또 하나는 포로로 끌려가지 아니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지 아니하고 남아있는 자와, 그리고 그 바벨론에 끌려가지 아니하여서 주변 이웃으로 도망친 사람들에게 이어지는 그런 예언의 말씀, 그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은 포로로 끌려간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어진 말씀이 뭐냐니까 바로 좀 전에 우리가 읽었듯이 너희는 거기서 텃밭을 이루고 그리고 나무를 심어 그 열매를 먹어라. 그리고 너희는 거기서 결혼하여 자녀를 낳고 그 자녀가 남자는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이고 또 여자는 또 남자를 남편으로 맞아들이고 그리고 자손을 낳아서 너희들 그 수가 줄어들지 않게 하라라는 것이 바로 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바로 이스라엘에서 남아있는 자, 즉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지 않으려고 이웃으로 저곳으로 막 흩어졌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인데, 그 말씀은 내가 너희들에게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보내서 너희를 멸망케 하리라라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너희들이 있는 그곳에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이는 내 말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준 말은 바로 너희는 바벨론을 섬기라. 네, 거기에 항복을 하고 바벨론에 섬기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내가 세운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숱한 그런 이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다른 또 선지자들 통해서도 그 말이 이미 선포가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선지자들을 죽이고, 그리고 예레미야가 예언하는 그 말도 듣지 아니하고, 그래서 예레미야가 상당히 고통 중에 있었죠. 왜냐하니까 이 유대인들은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을 싫어한 것입니다. 마음에 들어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저들은 애굽에 의지하고 애굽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그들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라는 그 말은 저희들이 듣고 싶지 않았던 말이고, 그리고 저들이 싫어하는 말이어서 예레미야 말을 듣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 말씀을 볼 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있고 내가 좋아하는 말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내가 좋아하는 말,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들을 때는 정말로 아멘하고 그렇게 말씀을 살려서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내가 듣고 싶지 않은 말, 내 죄악을 드러나게 하고 내 아픈 곳을 찌르는 그러한 말씀들이 선포될 때 과연 그것을 잘 받아들이고 소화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한 것은 우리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은 우리가 마음에 듣기 좋든 듣기 좋지 않든 어떤 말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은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됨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하고 바벨론에 이렇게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곳에 그들을 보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함께하여 주시고 또 결정적인 것은 뭐냐? 너희가 거기에서 내게 기도할 때 내가 너에게 응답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향한 내 뜻이 너희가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70년이 정도 지나고 나면은 내가 너희를 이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주시고 계시죠. 그래서 10절 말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0절 말씀에 보시게 되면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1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12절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12절에 13절이죠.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렇게 말씀을 주시고 있죠. 예, 그래서 이 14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다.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비록 모양은 바벨론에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서 모양새는 좋지 않은 모양으로 보이고 포로로 끌려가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겠고 그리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겠다. 그리고 때가 되면은 너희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은 우리의 삶에서 바로 그것이 이 좋지 고난으로 보이고 환난으로 보이고 힘든 것 같이 보이더라도 또 그런 곳일지라도 설령 고난의 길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곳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또 저희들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이 뭐냐 하니까 우리의 환경에 따라서 우리가 모든 것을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 환경이 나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면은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무리 좋은 곳이고 환경이 좋고 배부르고 따뜻한 곳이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것은 결국 멸망의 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가지 아니하고 땅에 이 유대에 남아 있고 그리고 다른 곳으로 이렇게 흩어서 도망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17절에 보시게 되면은 16절부터 보겠습니다. 16절 보시면은 다윗의 왕좌에 앉은 왕과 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포로되지 않은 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17절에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고, 18절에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비록 쫓겨가지 아니하고 포로로 끌려가지 아니하고 포로로 끌려간 자보다 형편이 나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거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니까 하나님께서 뭘 보냈으냐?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보내고 또 흩어지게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게 희망을 주지 아니하고 소망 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거기는 진정한 험난한 길이 되는 것이고 고난의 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한 번 더 당부하고 있는 것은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그 포로로 끌려간 그곳에도 선지자라고 있을 것인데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믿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을 듣지도 말고 내가 그들을 보낸 적이 없으니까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또 그들이 꾼 꿈도 너희들이 꾼 꿈도 믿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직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그냥 그곳에 있으면서 그 나라를 위해서, 그 성읍을 위해서 평안이 있도록 기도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니까 그곳이 평안해야 너희의 삶도 평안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그곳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그 원수들을 나라에서, 그 원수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12절에, 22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벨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주거리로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라. 이 아합과 시드기야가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을 믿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벨론 왕에 죽게 하리라. 그래서 사람들이 나중에 사람들에게 저주할 때에 네가 아합과 시드기야처럼 네가 바벨론 왕에게 죽는 그런 저주를 받으리라. 이렇게 저주거리를 삼는 그런 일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23절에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그러니까 행실이 올바르지 않은 거죠. 예, 그래서 간음이나 하고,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않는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 증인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그들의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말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말씀을 전했었을 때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났나 하니까 이 24절 보면 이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을 이르시되 내가 네 이름으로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그래서 무슨 말을 하냐? 이 스마야라는 사람이 포로에 끌려갔는데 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제사장에게 이야기한대. 하나님이 너를 제사장에 세운 이유는 뭐냐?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하고 미친 말을 하는 그런 거짓 사람들을 갖다가 제거하라라는 것이 너에게 준 하나님의 사명인데 니는 어찌하여 예레미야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그대로 보고 있느냐. 이 스마야라는 사람은 거짓 선지자죠. 그러니까 그런 편지를 예루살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이런 내용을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너는 왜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제사장에게 그 예레미야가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하도록 내버려 두느냐라고 그렇게 책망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가 예레미야 말을 이때 포로로 끌려간 이때도 깨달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듣지 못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갖다 온 것을 편지를 스마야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에게 보내줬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레미야에 있던 선지자가 바로 스바냐죠. 이 스바냐가 예레미야에게 이 편지를 보여줍니다. 스바냐에게서 이런 편지가 왔다. 너를 제거해라 라는 그런 말이 왔다라고 읽어주니까 그때에 하나님 말씀이 편지를 읽는데 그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이 임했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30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31절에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에게 예언하고 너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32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이 스마야라는 사람이 이 포로로 같이 끌려간 선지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편지를 아까 보냈잖아요. 너희는 그곳에서 땅에다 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고 결혼해서 자손을 낳고 그 자손이 또 결혼해서 더 자녀를 낳는, 그래서 수가 줄어들지 않도록 하고 너희는 그 성읍을 너희가 살고 있는 바벨론의 그 성읍을 위해서 그 나라를 위해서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래서 그러므로 너희가 평안하게 살 수 있게 된다라고 그렇게 한 내용들을, 그것에 대해서 이 스마야는 사람은 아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우리는 조금 있으면 돌아갈 것인데 2년 있으면은 이제 돌아갈 것인데 왜 이런 황당한 소리를 하는 이런 사람을 왜 예루살렘에 그대로 활동하도록 이런 엉뚱한 편지를 하도록 내버려 두느냐 제사장에게 따졌던 것이죠.
그래서 그 내용을 예레미야에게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 말씀이 조금 전에 읽었던 그 말씀이 임한, 내가 스마야를 보내지 않았고 스마야를 세우지 않았는데 그가 내 이름을 가지고 죄를 지었다. 그래서 그와 그 자손들을 영원히 끊어지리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책망에 대해서 멸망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는 이 예루살렘으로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는 그런 복된 것을 영원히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전에 죽는다라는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쓰는 사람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쓰지 않는 그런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짓 선지자를 삼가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그 속에는 늑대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 열매로 이렇게들을 구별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가시나무가 포도나무를 맺을 수 없고 엉겅퀴가 감람나무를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라고 마태복음 5장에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너무나 많은 그런 말들이 이야기되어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거짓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인본주의를 주장하고 사회주의를 주장하고 그리고 공산주의, 동성애를 찬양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분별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열매는 나중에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나무가 되어서 좋은 나무 열매를 맺는 그런 말씀을 따르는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말씀을 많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에는 그 거짓 예언자들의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도 말고 또 너희들이 꾸는 그 꿈도 너희는 믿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그들에게 너희가 기도하면은 내가 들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멸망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여 있는 상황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분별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어떻든 간에 환경이 어떻든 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되는 것이고, 아무리 환경이 좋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않는다는 것은 그것은 멸망의 길이다라는 것을 거듭해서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이더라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삶을 살도록 애쓰고 노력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바로 그러한 삶 속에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려고 정말로 세상에 물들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그런 삶을 살려고 행함으로써 열매 맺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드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